Part seven. 그날 밤 집에 돌아와 로즈의 조언대로 푹 잤으면 좋았겠지만 실은 병원에서 들은 얘기로 한숨도 잘 수가 없었다. 머릿속에 온갖 상념이 맴돌면서 괴상망측한 생각들이 끊이지 않았다. 불과 오늘 아침까지만 하더라도 나는 조가 정상임에도 불구하고 비윤리적인 의료진에 의해 병원에 갇혀있는 거라고 확신했다. 그래서 그를 풀어주려다 붙잡히지 않았는가. 그런데 이제 와서는 현장을 방문해 조가 홀려 있었다는 증거를 찾아낼... 근데 정확히 뭐에 쓰였단 말인가? 악령? 원혼? 아니면 진짜 괴물? 조의 방에서 들리던 웃음소리가 내 심장 박동 소리와 함께 온몸에서 쿵쾅거렸다. 안타깝게도 함께 고민을 해결하거나 있게 해줄 조슬린이 집에 없었다. 논문을 쓰느라 늦게까지 도서관에 있을 거라는 쪽지만 부엌에 붙어 있었다. 내가 문자를 보내 집이라고 하자 그녀는 전화를 걸어 병원에서 잘리지 않았는지 아니면 경찰이 뭐 들이닥치는 건 아닌지 물었다. 나는 전화로 말하고 싶지 않아 다 잘 됐다며 그녀를 안심시킨 뒤 만나면 전부 얘기하겠다고 했다. 결국 잠이 간절해진 나는 흥분한 채 몇 알을 삼킨 뒤 와인을 벌컥벌컥 들이켰고 겨우 악몽 없이 잠들 수 있었다. 하지만 눈을 감자마자 울린 듯한 알람 소리에 일어나 보니 전날 밤 숙취에 머리가 깨질 것처럼 아프기만 했다. 억지로 샤워를 마치고 두통약 하나를 커피 한 사발과 함께 넘기자 운전은 할 수 있을 것 같았다. 나는 조의 서류철을 찾아 첫 장을 펼치고 부모가 사는 집 주소를 확인했다. 주소를 보니 어떻게 삼십 년 넘게 아들의 입원비를 낼 수 있었는지 금방 이해가 됐다. 조의 부모는 이름만 들어도 최고급 자동차, 궁궐 같은 저택, 가족 소유의 요트가 떠오를 만큼 부촌으로 유명한 동네에 살고 있었다. 더욱이 그들의 집은 연안에 있는 광활한 사유지 한가운데 있었다. 다른 때 같으면 그런 부자들이 어떻게 사는지 가까이서 보고 싶은 호기심이 조금이라도 들었겠지만 이번에는 이 넓고 외진 곳에서 어린아이가 도움의 손길을 받기란 얼마나 어려웠을까 하는 생각만 들었다. 한 가지 다행인 건 그곳이 우리 집에서 차로 한 시간 반 정도밖에 걸리지 않았고 차가 막히지 않으면 더 일찍 도착할 수 있다는 거였다.
나는 길을 쉽게 찾아볼 수 있게 조수석의 지도를 펼친 뒤 이 모든 불행이 시작된 곳에서 무엇이 날 기다리고 있을지 알아보러 차를 몰았다. 그날따라 날씨는 매우 좋았고 도로도 한산했다. 게다가 조슬린이 행운을 기원하는 문자와 함께 오늘 저녁에는 집에 있겠다고 했으니 집에 돌아가면 그동안 못다한 얘기도 나눌 수 있을 것이다. 여느 때라면 더할 나위 없이 완벽한 날이었겠지만 그만큼 더 불안한 기분이 들어 마치 속세에 열린 지옥문으로 향하고 있는 것만 같았다. 조의 가족이 사는 동네에 도착하자 그림 같은 풍경이 펼쳐지며 현실과의 괴리감이 더욱 깊어졌다. 조의 집으로 가는 동안 정말 부유한 집안에서나 지을 수 있는 웅장하면서도 세련된 저택을 수십 채 지나쳤다. 한 집 한 집이 제인 오스틴 소설에나 나올 법해 보였다. 거리에서 마주친 몇 안 되는 주민들은 명품 의류 브랜드 광고를 찢고 나온 것처럼 보였는데 내 몇 달치 월급 정도 가격의 옷을 입고 최소 한 해 연봉은 쏟아부어야 살 수 있는 시계를 차고 있었다. 길을 따라 즐비한 롤스로이스나 벤틀리 같은 차들 사이에서 나의 겸손하기 짝이 없는 포드 토러스는 오히려 튀는 듯 보였다. 이런 동네에 사는 사람들이라면 골치 아픈 일 같은 건 그게 병이라 할지라도 돈을 발라서 저 멀리 치워버릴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었다. 한마디로 그곳은 초자연적인 공포는커녕 불행의 그림자조차 범접할 수 없을 것 같은 동네였다. 조의 가족이 소유한 땅은 두툼한 돌담으로 둘러져 있었다. 연철로 만든 육중한 대문 앞에 차를 멈추자 다시 불안감이 엄습했다. 어쩌면 건장한 경비원이 고함을 질러대서 그랬던 건지도 모른다. 그는 한적한 가정집을 지키는 게 아니라 민간 군사기업인 블랙워터의 후원으로 임무를 수행하는 것 같았다. 난 괜히 긴장한 것처럼 보이지 않으려고 노력하면서 최대한 공손하게 내가 이 가족의 아픈 아드님을 치료하고 있는 의사이고 그의 상태에 대해서 의논하고 싶어 왔노라 말했다. 경비원은 절도 있게 휙 돌아서서 초소로 걸어가더니 조작판을 눌러 몇 군데 전화를 걸었다.
잠시 후 스피커에서 요트클럽 회원에게나 들을 수 있는 품위와 교양이 묻어나는 억양의 여자 목소리가 흘러나왔다. 그녀는 좀 전에 나를 막아세운 깐깐한 경비와 몇 마디 주고받고는 손님을 들여보내도 좋다고 말했다. 경비원이 재빨리 스피커를 끄고 버튼을 누르자 대문이 소리도 안 날 정도로 부드럽게 활짝 열렸다. 출발할 때부터 참아온 긴장감에 속이 울렁거렸지만 나는 태연한 척 앞으로 나아갔다. 저택으로 올라가는 진입로는 강박적일 만큼 깔끔하게 손질된 언덕을 따라 완만하게 이어졌다. 단풍나무와 적참나무로 우거진 조그마한 숲이 주변을 에워싸고 있었고 언덕 위에는 너도 밤나무에 둘러싸인 신고딕 양식의 석조 저택이 태양빛을 받아 은은하게 빛을 내며 우뚝 솟아 있었다. 나는 저택 앞에 차를 세웠다. 내 차같이 평범한 차에는 발도 올리기 싫다는 표정으로 목을 뻣뻣이 든 하인에게 열쇠를 건네고 운전석에서 내려 앞으로 닥칠 일을 향해 발걸음을 내디뎠다. 반들반들한 석회암 계단을 지나 드디어 문 앞에 서서 거대한 저택을 올려다보았다. 솔직히 조의 집이 칠흑같이 새까만 돌로 지어졌다면 혹은 곳곳에 아가리를 쫙 벌린 이무깃돌이 붙어있고 뒤로는 쉴 새 없이 번개가 내리치는 성이었다면 덜 불안했을 것 같다. 건물은 웬만한 학교의 전교생을 집어넣고도 자리가 남을 만큼 으리으리했다. 규모 면에서는 확실히 우리 병원과도 견줄만했다. 손으로 직접 조각한 격자틀과 스테인드 글라스가 수두룩한 건 물론이고 창턱과 담벼락 여기저기에 돌로 만든 장미와 미소 짓는 큐피드상이 꾸며져 장식에서 필요 이상으로 기쁨이 넘쳤다. 하지만 뭘 잘 모르는 내 눈에도 이같이 화려한 장식은 번쩍거리는 가면 같았다. 탈을 씌워 건물 주위에 삼엄하게 쳐진 방책과 날카로운 모서리들, 툭 튀어나온 버팀벽과 뾰족한 첨탑 같은 것들을 가리고 있는 듯 보였다.
잠시 후 문이 열리더니 동화에서 막 튀어나온 듯 우아한 아름다움을 풍기는 나이든 여인이 미끄러지듯 내려와 나를 맞았다. 솔직히 말해서 첫눈에 봐도 비밀리에 아동 성추행을 공모해온 사람이라고는 도저히 믿을 수 없었다. 그녀는 친절한 태도가 몸에 배어 있었지만 동시에 타고난 듯한 귀족의 풍모로 틀림없이 태어날 때부터 하인을 부리며 살 운명이었을 것 같았다. 파커 선생님, 만나 뵙게 되어 정말 반가워요. 그녀는 내가 스피커에서 들었던 것과 똑같이 사립학교에서나 쓰는 억양으로 말했다. 오늘 오실 거라고 로즈가 미리 전화로 알려주더군요. 솔직히 한시름 놓았답니다. 저희 애는 어떤가요? 가엾은 우리 조셉 소식이 너무나 궁금했는데 최근 들어 고지서 말고는 병원에서 거의 아무 소식도 듣지 못했거든요. 그러니 선생님이 오신다는 전화를 받고 얼마나 기뻤겠어요. 자, 어서 들어오세요. 감사합니다, 여사님. 나는 전문가답게 보이고 싶은 마음으로 그녀와 악수를 하며 정중히 말했다. 조엘 부모님과 이야기를 나누고 싶었는데 때마침 집에 계셔서 참으로 다행입니다. 저기 죄송하지만 얘기는 저하고만 하셔야 할 것 같아요. 남편은 십 년 전에 세상을 떠났거든요. 하지만 제가 도울 일이 있으면 기꺼이 도와드리죠. 응접실로 가서 얘기해요. 그녀가 말하는 응접실은 정말로 높다란 아치형 천장에 오래된 마호가니와 벚나무 가구는 물론 실제 동물 머리 같아 보이는 몇몇 벽장식들로 풍성하게 꾸며놓은 방이었다. 그런 고급 장식품에 익숙하지 않았던 나는 적잖이 경이로움을 느끼며 자연스럽게 방안을 둘러보다 특이한 벽장식 하나를 발견하고는 화들짝 놀라 헉 소리를 내고 말았다. 그건 확실히 한 번도 본 적 없고 두 번 다시 보고 싶지 않은 동물의 머리였다. 만약 그게 진짜였다면 평생 악몽에 시달렸을지도 모른다. 둥글납작하고 형태가 거의 없는 머리가 장식판에서 삼십 센티미터가량 불룩 튀어나와 있었는데 커다란 두 눈은 역겨울 만큼 누런 빛깔에 여러 조각으로 나뉘어 있었고 독을 잔뜩 품은 것처럼 보이는 집게발들이 나란히 달려 있었다.
번뜩거리는 두 눈은 악의에 찬 시선으로 무언가를 잔혹하게 노려보는 듯했고 얼굴에서 바깥쪽으로 뻗은 집게발은 몹시 화가 난 듯 공격 자세를 취하고 있었다. 세상에서 가장 거대한 거머리의 입처럼 독니가 달린 목구멍을 눈과 집게발 사이로 쫙 벌리고 있어 언제든지 아가리를 콱 다물어 소나귀에 들어온 죄 없는 생명체의 머리를 으스러뜨리고 내장을 빨아먹을 듯이 보였다. 그녀는 겁에 질린 나를 보고 시선을 따라가다 본인도 몸서리를 쳤다. 흉측하죠? 하지만 한 번도 내려놓을 엄두를 내지 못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예술작품일 뿐이지 진짜는 아니에요. 찰스, 그러니까 조의 아빠가 사냥 실력이 상당했죠. 아들에게 처음 야경증이 생겼을 때 괴물을 잡아 죽여 이 방에 머리를 걸어둔 것처럼 행동하면 조에게 도움이 될 거라 생각했어요. 우리 부부는 조각가에게 의뢰해 아들에게 직접 괴물의 생김새를 알아내게 하고 조가 그린 그림들도 살피도록 했어요. 그래서 만들어낸 게 이 작품이랍니다. 그녀가 갑자기 훌쩍이기 시작했다. 물론 저 흉물은 조를 안심시키지 못했어요. 오히려 더 겁을 준 게 아닌가 싶어요. 하지만 조가 장기간 병원에 입원하게 된 뒤로 여기 계속 놔뒀어요. 찰스가 얼마나 조의 병이 완치되는 걸 보고 싶어 했는지 기억도 하고 무엇보다 조가 마음의 병을 언젠가 이겨내리라는 희망의 상징으로 삼으려고요. 나는 혐오감을 느끼면서도 묘하게 현혹되는 바람에 여섯 살 꼬마의 상상 속 괴물을 묘사한 괴상망측한 장식에서 눈을 떼기가 힘들었다. 하지만 조의 악몽에 관한 얘기를 들으니 그곳에 간 목적이 떠올라 돌아서서 조의 어머니를 바라보았다.